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무엇을 아끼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아깝지도 않지. 그래서 아끼지 않고 버리는 것들도 있겠지만 이것은 나와 함께 일평생 동안 함께 가야 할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거야. 잃어버리면 안 되지. 상해도 안 되지. 꼭 잡고 가야지. 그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아끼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 그것은 단순한 전략이나 보존을 넘어서 우리가 어떤 가치와 어떤 삶의 방식을 중시하고 귀중히 여기고 살아가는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단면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어떤 걸 중요시 여기는가에 따라서 아, 너는 그 사람, 너는 그런 사람, 너는 그런 양태, 그런 모습, 그런 인생을 살고 가는 그런 사람이야 하고 인정될 수 있겠지요. 우리가 아끼는 것들을 우리는 사랑하고 우리가 아끼는 것들을 추구하고 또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희생과 수고를 하고 비용을 지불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끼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전쟁도 불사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아끼는 것들과 관련해서 행복해 하기도 하고, 그죠? 우리가 아끼는 것이 많아지면 행복하고, 우리 아끼는 것이 그대로 근사하게 있으면 행복하고, 우리가 아끼는 것에 걱정, 근심, 염려가 없으면 행복하고, 그런데 아끼는 것이 상처가 나거나 아끼는 것을 잃었다거나 아끼는 것을 빼앗았다거나 아끼는 것이 가치가 떨어졌다거나 이렇게 된다고 하면 불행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어떤 가치를 아끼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삶을 누리는 느낌도 달라질 것입니다. 열매도 다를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아끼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참여하여서 함께 살아가느냐, 한 몸을 이루냐, 거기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모습도 달라질 것입니다. 가정도 그러잖아요. 가족들이 어떤 것을 아끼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가정 공동체가 건강한 가정 공동체가 되기도 하고 병든 가정 공동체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 어떤, 어떤 공동체든지 그것이 믿음에 관한 것이든지 믿음 밖에 있는 뭐 그런 이익 공동체든지 어떠든 뭐 결사 공동체든지 간에 뭘 아끼느냐, 아끼는 사람, 그 사람들이 모여서 결국 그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그런 제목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아껴야 할 그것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요나가 아끼는 것, 그것은 박넝쿨이었습니다. 요나가 아끼는 것이 성경책이었고 요나가 아끼는 것이 선지자니까 뭐 어, 사명이었고 나라와 민족이었고 열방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박넝쿨을 아꼈다는 것이죠. 박넝쿨은 요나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그런 것이었습니다. 재배를 했다든지 심었다든지 뭐 또 그것이 또 몇 날 며칠이라도 간다든지 또는 아니면 뭐 몇 년이라도 간다든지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심지도 않고 재배하지도 않고 하룻밤 자랐다가 하룻밤에 시든 것이었다는 거지요. 요나가 박넝쿨을 단지 아까워하는 그 이유는 자신의 머리에 내리쬐는 태양빛을 하루 가려줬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잠깐 동안 서늘함을 주고 이익을 주었다는 것, 기쁨을 주었기 때문에 그는 박넝쿨을 아꼈습니다. 요나서 전체에서 유일하게 요나가 기뻐한 순간이 바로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박넝쿨이 그의 초막을 덮어서 그늘을 만들어 주어서 잠시 시원케 주었을 때, 그때 한번 요나서에 요나가 기뻐했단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가 아끼던 그 박넝쿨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벌레에 의해서 갉아먹혀서 시들게 되어서 동풍의 뜨거운 그 바람을 막아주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요나의 그 전매 특허, 그것이 강렬하게 발동이 됐습니다. 성질 난 거지요. 화가 난 거지요. 내 성질 나서 못 참겠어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사오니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성내는 것, 내가 죽기를 자원하는 것, 자청하는 것, 그렇게 할지라도 내가 잘못한 것은 없습니다. 내가 틀린 것이 없어요. 내가 옳아요. 그렇게 한 것이죠. 그에 반하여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큰 성읍 니느웨에 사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십이만여 명의 시민, 그리고 그 가정가정에 기르고 양육되고 있는 그런 가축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아꼈다. 박넝쿨을 아끼는 것보다도 십이만여 명의 시민들, 그리고 수없이 많은 가축들, 그것을 아꼈다는 것이죠. 십일 절 봅시다. 십일 절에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요나는 박넝쿨 하나 시든 것 때문에 성을 내면서 죽겠느니 살겠느니 어쩌는지 그렇게 하면서 십이만여 명이 넘는 니느웨 성 사람들을 하나님이 전부 다 죽여주지 않는다고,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는다고 성을 내면서 이럴 바에는 차라리 나를 죽여주소서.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성질 내는 것과 내가 죽기를 자청하는 것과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그런 것이 아니라 옳습니다 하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처럼 요나서에서는 요나가 아끼는 것과 하나님이 아끼는 것의 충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붙은 거죠. 요나요. 요나가 아끼는 것, 박넝쿨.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 십이만 영이면 넘는 니느웨의 시민들과 그들의 가정에 있는, 그리고 벌판에 있는 가축들.
요나는 자기가 심지도 가꾸지도 않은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박넝쿨 하나를 그 어떤 것보다 더 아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은 하찮게 여기면서 하나님께서 가볍게 여기시는 것, 그것을 아끼는 것, 그것을 위해서라고 하면 자기 생명도 내동댕이 치는 그런 사람이 요나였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아끼다는 이 말, 이 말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후스라는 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후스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덮다는 뜻입니다. 소중하니까 커버를 덮는 거예요. 자동차도 비싼 자동차들은 주차장에 넣지 않아요. 또 좋은 물건들은 케이스를 만들어서 케이스에다가 보관하잖아요. 소중하지 않고 아끼지 않는 것들은 그냥 대충 그냥 누가 그냥 욕심나면 주워가라고 그냥 아무데나 놔둬버리도 괜찮아잖아요. 누가 주워가지도 않지만 아끼지 않은 거예요. 덮을 필요도 없어요. 바람의 색깔이 날아갈까, 햇빛의 색깔이 날아갈까, 누가 상처를 낼까, 또 잃어버릴까. 그래서 덮는다, 덮어놓는다는 거지. 덮어. 커버를 씌운다. 측인히 여기다, 긍휼히 여기다, 생각한다, 아낀다, 아끼다. 그런 뜻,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복받칠 만큼 애틋하게 여기는 것, 어미가 그 낳은 자식을 애틋하게 여겨서 아끼는 그것처럼 몇 날을 굶어서 몇 년을 모아서 애틋하게 산 어떤 귀중품, 그것을 애틋하게 여기는 것 같은 그런 것인 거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낀다는 것은 단순한 전략이 아니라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거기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 인생관인 거지요. 인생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 내 인생에 사는 목적, 이것을 위해서 살고 이 방향으로 나가고 뭐 그런 것, 그것이 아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아끼는 것이 무엇인지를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덜 아끼는 것들은 조금씩 이제 포기해야 되고요, 버려야 되고요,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아낄 만한 것으로. 가끔 공중파를 타고 방영되는 그런 이야기 중에 쓰레기를 몽땅 주워 놨다가 뭐 재활용품이다 그런다고 뭐 그러면서 주워 놨는데 나중에 보면 재활용할 건 하나도 없고 전부 다 썩어 냄새나는 쓰레기만 안방에도 채우고 거실에도 채우고 그리고 마당에도 채우고 이제 안 되니까는 동네 골목까지도 나와가지고 쓰레기를 채워놓는 그런 일들이 가끔 있잖아요. 가끔 방영을 하죠. 그래가지고 그것을 치워내려고 여러 돕는 사람들이 와서 몇 차를 쓸어내고 닦아내고 그래가지고 살만하게 해놓으면, 그리고 약속을 하지 않아요. 지장날 찍어가지고 이제 절대로 안 모으겠습니다 막 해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막 몇 개월 있다가 다 또 가보면 또 쌓기 시작하는 거예요. 쓸모없는 것들을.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보화를 쌓거나 상급될 만한 걸 쌓거나 영광스러운 걸 쌓거나 가치 있는 걸 쌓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유산으로도 남겨주기도 하고 나누어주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는 지금 과도히 아끼지 않아도 될 것들에 대해서는 아끼면서 정말로 아껴야 할 것들은 아끼지 않는 그런 잘못을 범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깊이 있게 잘 살피는 그것이 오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직접적으로 적용하셔야죠. 하나님 말씀이면, 말씀을 들었으면 귀만 가렵게 하고 귀만 시원하게 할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신앙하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아끼는 것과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과 이것이 충돌을 일으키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 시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끼는 것을 버리고 내가 아끼는 것을 이제는 좀 더 어, 멀리하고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을 아끼는 그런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로 우리가 남은 세월을 살아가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 우리가 아끼는 것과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은 차원적으로 이것은 전혀 전혀 다른 다른 모습이고 다른 가치이고 다른 의미이고 다른 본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조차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아끼신 것, 그 아끼심은 그릇됨이 없습니다. 잘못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끼시면은 편협함이 없습니다. 자기 중심이 없습니다. 아니, 아들까지 내어주신 분인데, 아, 우리는 다 내줘도 아들은 못 내주죠. 우리는 다 내줘도 그 귀중한 것은 못 내줘. 안 돼. 타협할 수가 없어. 우리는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 중심에는. 근데 하나님 중심에는 그게 아니에요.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오히려 우리를 아끼시는 거예요. 죄인들을 아끼시는 거예요. 아들을 믿는 자들에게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끼는 것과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을 뒤바꿔도 여러분 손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성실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조차도 우리를 위해서라고 하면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시는 하나님. 부모들이 그러잖아요. 자식들이 소원하고 갖기를 원하고 필요로 하다 그러고 그러면 자기 입에 들어간 것까지도 다 빼서 다, 다 자식 입에다가 넣어주지 않아요. 다시 호주머니에다가 넣어주고 책가방 속에다가 몰래 넣어주기도 하고. 그게 애비의 마음이고 그게 어미의 마음이고 그게 하나님 마음인 거죠. 그렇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들도 내어주신 분인데 우리가 원하면, 우리가 필요하면 꼭 우리가 있어야 할 것이라고 하면, 우리가 부르짖어 간구하면 믿음으로 주 앞에 손 내밀어 손을 거두지 않고 손이 피곤할 때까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내밀고 있으면 아끼시겠냐 이거야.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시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요나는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박넝쿨을 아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의 생각대로 한다면 극악무도한 니느웨 백성들에게 아끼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의 생각과는 다르게, 요나의 생각은 빨리 니느웨가 멸망했으면, 니느웨 백성들이 빨리 다 하나님의 재앙으로 인해서 다 심판을 받았으면 그랬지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이 멸망치 않기를 바랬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바랬습니다. 집 나간 탕자가 집으로 돌아오기를 바랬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 멸망치 않고 구원 얻는 그런 은혜를 원했다고 한다고 하면, 또 그걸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 택한 백성, 하나님이 사명 주신 백성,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백성, 너는 내 백성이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된다고 그렇게 약속하신 그런 약속의 백성, 그 백성들을 어찌 아끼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치도 않는 그 우상의 백성들, 그들을 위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그들이 돌아오면 용서를 하신 하나님이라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위해서는 얼마나 수고하시고 계시겠느냐 말이지. 얼마나 눈동자처럼 살피고 계시겠느냐 하는 것이죠. 얼마나 자비와 긍휼을 예비해 놓으시고 기다리고 계시겠느냐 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요나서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이다 이거지. 하나님의 은혜의 중심이 바로 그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인 거지요. 요나서는 오늘 설교 제목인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으로 대답 없이 요나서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요나가 어떻게 대답했는지, 어떻게 반응했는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걸 소개하고 있지 않아요. 끝, 끝 그냥 십일 절에서 끝, 십이 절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중간에서 싹둑 잘라서 그냥 끝내버렸을까요? 왜 요나의 반응과 요나의 대답을 기록해 놓지 않으셨을까요?
그렇게 하신 까닭은, 그 반응과 그 대답은 오고 오는 세대에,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요나서를 보고 읽는 모든 독자들에게 네가 어떻게 반응할래? 무슨 대답과 답변을 할래? 하고 촉구하는 것이고 결단을 요구하는 것이고, 응답은 너희가 해야 된다. 너희가. 요나는 이미, 이미 하나님과 사이에서 응답했고 하나님과 사이에서 해결된 문제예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방인도 아끼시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너희를 아끼지 않겠느냐? 환난을 주었다면 환난을 준 이유가 있을 것이고, 시련을 주었다면 시련 준 이유가 있을 것이고, 아끼는 것인데, 아낀데 그런 것이 있었다고 하면 그것은 단련이고 연단이고 훈련이고 풀무불에 넣는 것이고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을 내가 압니다. 믿습니다. 그런 고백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이 질문 앞에 정직하게 대답해야 됩니다. 주님, 이제 제가 아끼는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아끼시는 것, 그것을 아끼는 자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 힘으로는 또 우리가 아낀다고 아끼는 것이 잘못 아낄 수도 있고, 우리가 아끼는 것이 우리의 소욕대로 아끼고 하나님의 아끼시는 것은 우리가 가볍게 여기고 하찮게 취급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주님, 제가 아끼는 것을 온전하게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다시 붙잡는 일 없게 하시고, 주께서 아끼시는 것, 하나님께서 그 그렇게 아끼시는 것, 그것을 우리도 전폭적으로 온 생애를 다 바쳐서 온 생명을 다해서 모든 것을 다 드려서 하나님 아끼시는 것을 나도 아끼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 후반전 남은 세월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그렇게 결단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무덥고 습하고 그런 긴 여름 동안 우리 마음을 시원케 하는 요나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여름을 보냈습니다. 여름도 가고 지치는 것도 가고 이제 시원한 새바람이 부는 새 계절을 맞습니다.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시간 시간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여름을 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새 계절을 맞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성전에 나와 있는 주의 성소에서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성소를 사모하고 그리워하면서 마음으로 영으로 이 시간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한광 공동체들, 주님, 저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큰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오며 그런 삶 속에서 주님, 연단되어 가장 값진 그런 보화와 같은 아름다운 것을 소중히 여기고 아끼고 가치 있게 섬기며 그것을 지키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로 그 기회를 통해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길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주님, 오늘 예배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이 빈손 들고 나오지 않고 예물을 준비해서 정성스럽게 이 시간 예물을 봉헌합니다. 우리 하나님, 그 손길 손길 함께해 주시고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 정성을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